서성이다.
썼성?
서성이다 이거 원래 좀 샹.
아이로.
아이로.
아이로. <laughs> 네, 일단 첫 선곡은 지훈이가 하자.
에.
하고 있어야지. 야, 근데 우리 내가 로켓이 0이라서 사람이 한 명도 안 들어올 텐데.
아니. 아, 괜찮아. 네 이름 뭔데? 나 놓고 써줄게. 잠깐.
커플 단속. 커플 단속.
커플. 됐어. 이거만 검색될 거야. 게이머. <laughs> 없네?
단속. 커플 단속.
괜히 했다. 괜히 나 폰도 못하고 있어.
<laughs> 병신?
커플 단속만 치라고.
알겠다고 쓸려 하잖아, 이씨.
게이머.
게이머.
거의 딱인데.
아, 불쌍해.
팔로우 해주면 로켓 뜨는 거 아니야?
팔로우 해줄게, 일단. 일단 플레이, 팔로우부터 해줄게. 아, 불쌍해.
야.
아.
로켓 1이야?
<laughs> 나 로켓 눌러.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
<laughs> 나 계속 가줄게. 병신아.
역시 해본 사람은 잘하는구나.
야, 제2의 김범수 가자.
아, 김정자야. <laughs>
<laughs> 야, 송치훈 너부터 가자.
이름이
<laughs> 그러면 일단 첫 곡은 뭐 할 거야?
데이가 해야지.
왜 내가 해?
네가 해야지.
나 뭐 할까? 그러면.
아무 노래 발라드.
안녕하세요. 발라드 뭐.
아, 내가 신청한다, 신청.
신청. <laughs> 자, 그러면은, 송치훈 갈까?
자.
송치훈부터 가. 아니면 같이 하자, 둘이.
아, 싫어. 너부터 해.
같이 하자.
너부터 해. 꺼져.
나 고음 안 된다고.
싫어, 너. 야, 김정자, 넌 조용히 해, 좀.
나 고음 안. <laughs> 야, 우리 같이 하자.
네, 좋아하니까.
야, 치훈아 간다.
야, 이 새끼 여기서 광고한다.
광고, 이 자식.
개새끼네, 씨발년.
<laughs>
저 2살이요.
6살입니다. 예, 그러고요.
야, 3명인데? 왜 3명일까?
네, 일단 치훈이부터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왜, 너부터.
어디에도 갑니다.
아, 싫어, 너부터 해, 진짜 너부터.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 너부터 해, 너부터.
나갔어.
너부터 해.
나갔어. 나갔어.
아, 진짜로?
어.
어떠?
입장하였다고 뜨는데.
두 명 나갔네. 씹새끼 개새끼.
업데이트 됐다.
로켓 개 쏴줄게, 씨. 야, 불쌍하다.
<laughs> 시작!
<laughs> 너 불쌍해. 로켓 쏴줄게.
뭐.
뭐야, 아, 씨.
아, 가자. 계속 가자. 그러면 첫 번째 노래는 우리 둘이 하자. 같이 하자고. 나 고음 부분만 너가 쉴드 쳐주면 돼.
아, 생각해볼게.
콜? 아니, 생각이 아니라 해야지.
아,
네. 네 해야지. 네. 네 해봐.
꺼져. 네, 대답입니다.
<laughs>
로켓 계속 쏴.
사탕 보내줄게.
아무도 안 하잖아.
아, 지금 로켓 나 못 쏴. 아, 쏠 수 있네.
시작!
아, 너부터 해, 너부터.
간다.
난 그 앱을 깔고 싶지가.
아, 뭐야. 아, 씨발, 광고를 봐야지 로켓 쏠 수 있대.
<laughs> 지랄이요. 진짜 지랄이야. 그럼 일단
이승현한테 데이지 잠바 개구리라 하니까 너무 많이 치지는 말고 사진 보내래.
어. <laughs>
<laughs> 뭔 지랄이요? <laughs> 아, 그러면 일단 송치훈이랑 어디에도 갈까? 아니면 그 존니 가자. 존니
부스터가 다 두레야. 아예 두레란데 데이야. 엄청 빨리 보내줄게 내가.
존니 가자. 존니 가자.
아, 싫어. 너부터 해, 너부터. 진짜 한 번만. 한 키 낮춰서 내가
아, 근데 나 아씨, 그러면은 안아줘 할게. <clears throat>
싸줄게.
어차피 얼굴도 안 나오고 하는데
나한테 아프바리를 썼어이다.
왜 부끄러워해, 치윤아. <clears throat>
집에 너네 어머니 때문에.
상관없자. 어차피 얼굴도 안 나오고 서러운 마음을 못 이겨 잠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또 견디고. 여기서 개 터질 것 같아. <laughs> 깨우네. 상처는 응? 상처는 생각보다 쓰리고 <clears throat> 아픔은 생각보다 깊어가. 널 원망하던 수많은 밤이 지옥 같아. <clears throat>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내 손을 잡은 날 <clears throat> 놓치지 말아줘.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laughs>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모습을 되뇌이고 생각했어. <clears throat> 내게 했던 모진 말들, 그 싸늘한 눈빛, 차가운 표정들. 아이씨, 목소리 너무 떨리는데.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넌 참 예쁜 사람이. 널 원망하던 수많은 내겐 지옥 같아. 내게 머물러줘. 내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마라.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내겐 내가 없어. 난 자신이 없어. 네가 없는 하루 견딜 수 없어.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네가 없는 날. 와. <laughs> 그냥 날 안아줘. 나를 좀 안아줘. 아무 말 말고서 내게 달려와줘. 외롭고 불안하기만 한 맘으로 이렇게 널 기다리고 있잖아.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긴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 어리석고 나약하기만 한 내 마음을 야, 그 다음 치훈이 너가 하자.
아, 팔 아파.
야, 치훈아. 야, 로켓 그만 누르고 너나 가자, 너나 가자.
깜짝이야, 깜짝이야, 돌봐.
너나 가자. 바로 가자. 너 어디에도 부를 거지?
아니, 나 사람들 모으면 할 거야. 나
우리 셋이 다 같이 매일 듣는 노래 부르자.
그래?
사람들 오면 광고 좀 하고 올까?
그래, 그래.
광고 좀 하고 올까? 나 널 광고해봐. 어떻게 광고해봐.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씨.
그러면 우리 매일 듣는 노래 할까?
기다려봐. 공유하자. 아니, 뭐 공유를 해 갑자기. <laughs>
<clears throat> 간다.
응. 아, 에러가 발생했대.
간다.
갑자기 또 매일 듣는.
매일 듣는 노래 같이 하자고.
네가 앞에 나 질풍.
<clears throat>
힘든 하루 끝에 집 앞에 거리를 서성이다 돋아나는 이 공허함에 그 노래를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흥얼거리고 있어. 아마 너를 애타게 너를 부르듯이.
세상에서 이 노래가 제일 좋다며 들려주던 함께 듣던 노래, 너무 슬픈 이 노래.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떨리게 만들어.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정자, 정자. 뺐냐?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도 이 노래는 잊혀지지 않았어. 가사 하나 멜로디까지 선명해서 내 앞에서 불러주려 매일매일 혼자 연습했던 함께 듣던 노래, 가슴 아픈 이 노래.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떨리게 만들어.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그 둘이가 됐고 그렇게 남은 걸 망가진 하루들 아주 작은 방 홀로 들어놓은 이 노래로
누워서 널 불러본다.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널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떨리게 만들어. 모든 우리 추억들만 같았어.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기다려봐.
이렇게
나 초인계 찍을 거야. 야, 인거리 가야지.
유민이랑 싸우고 있어 지금.
유민이랑 싸우고 있어?
아, 미친놈이야.
인거리? 왜 싸워?
유민이가 삐져서 내가 콩 작업하라고 모임 가는데 얘가 나도 삐졌을 때 내가 기분 별로여갖고 진짜 여기까지 이래서 내가 염병하지 좀 마, 씨발 진짜라 했어.
응. 그럼 인거리 랩 하나 할래?
지훈이랑.
치훈이랑 같이?
왜?
지훈이가 n분의 1 훅 해줘.
그럼 뭐 할 거야? n분의 1.
그 편한 옷을 빨리 그거 하는 거?
응. 아니야, 그거 말고 딴 거 할래.
나 딴 데 가서 하고 올게.
자, n분의 1. 뒤에 아니야?
아, 그거 안 할 거야, 그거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럼 뭐 할 거야?
매일 듣는 노래.
매일 듣는 내 노래가
뭐야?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응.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우리 웃는 목소리 듣는데?
<laughs> 왜 이렇게 우리 웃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웃기냐?
야, 나 공유하고 올게. 너 혼자 하고 있어봐, 잠깐. 나 공유할게.
아, 그럼 뭐 할 거야?
아, 잠깐 딴 데 가서 커플 단속 뭐였지?
자치위원회.
우리 뜰려나?
아, 뭐 VOD?
VOD인가? 라이브 얼로 갈게, 일상. 모르겠어, 나.
게임.
어, 잠깐, 법방?
잠깐만, 진짜?
어, 나 소통방.
아이씨. 자, 봐봐.
아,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네?
<laughs> 어때, 어때, 어때? 그러면 치훈이랑 할겨?
뭔 노래?
치훈이랑 인걸이랑, 아, 래퍼나 해야지, 그래도.
원래 팔 줄 모르는데.
인걸이는 하잖아. 인걸이 하자, 인걸이.
<clears throat> 노래 좀 찾아보게.
그럼 인걸이 노래 좀 찾아볼겨? 나루 나루 시차.
밤새 모니터에 말하기도 전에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 마르기도 전에 손 전에
딴 사람만 가서 뿌리고 와야겠다, 우리 방. 야, 너 우리 방 어디 있냐? 사라졌다, 씨발. 여기 있다.
뭐 왜?
두 명 보고 있다는데?
아, 구라야. 응, 개구라고요?
딴 방 가서 이렇게? 봐봐. 여기 가서 제2의 김범수 떴다.
제2의 김범수 떴다! 이렇게 하면 되나?
김범수 떴다. 뭐지? 커플.
나, 나,
삐지지 마라 개미.
커플 단속. 뭐지?
너!
커플 단속 뭐였지?
자치
삐지지 마라 개미.
위원회.
자취야, 그냥 자취야.
친구들이 아닌 크루원들끼리 작업을 하는
자치위원회.
자취.
거다.
자치위원회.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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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회.
치킨 좀 먹자. 조금만.
난 딴 방 가서 17명 보고 있는 곳에 이 파. 이거 딱 하고 들었어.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매일 이 노래가.
아, 허유빈 진짜. 이거 봐봐.
야, 좀 노래 좀 찾아봐.
여기.
야, 이거 봐봐. 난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쉽게 태어난 건데.
할 거 없잖아.
그래서 내가 아니 좀 딴딴했거든. 그거를 남들이 막 귀여운 척하는 거라니까 힘이 들어. 이제.
아, 은거라. 아, 뭐야, 왜 이렇게 지려?
아, 씨. 야, 넌 이런 왜?
야, 치훈아.
넌 이런 거 못하냐, 이런 거?
노래 부르자고.
너 못해, 이런 거? 왜?
내가 하면 사귀지.
그냥 보내봐, 어떻게 딴 방한테 보내봐. 광고 못해?
할 수 있어.
확성기라고.
응, 해봐. 사야 돼?
아니, 안 사도 돼.
해.
그럼 뭘 할까?
어, 노래,
중딩 노래 들어오세요.
아, 중딩 노래 부릅니다. 천상급 노래. 아니, 그냥 중딩 노래 합니다. 아, 그냥 들어오세요.
삐지지 마라 개미 친구들.
난 아니.
크루원들끼리 작업을 하는 거다.
<laughs> 크루원들끼리 작업을 하는 거다.
개미.
개미.
알겠다, 개미.
알았다, 개미.
어쩌라고, 개미.
어떻게 개미?
<laughs> 신이 따이죠?
야, 우리 바꾸자. 소통방으로.
왜 갑자기? 그래, 소통방을 바꾸자.
그러자. 우리 노래 너무 못 부르는 것 같아.
아니야, 소통방 노잼이야.
그런가?
소통하면 노래 이거 하면 되지. <laughs> 병신아.
<laughs> 아, 진짜.
개말.
그럼 로켓 누르면 노래 불러준다 할까?
그래.
그러자.
사탕 쏘면은 얼공하고 못 받는다고.
그러면은
사탕 쏘면 돈 받는 거야?
노래, 아, 뭐야. 그 로켓 눌, 아, 로켓 눌러주면은 노래 부르고.
근데 사탕 쏘면은 돈 받는 거냐? 그래, 사탕 하나 얼마나 보자.
얼공하면 치훈이 얼굴 보여줘야지.
왜?
<laughs>
난 너무 잘생겨서? 나도 알아봐.
지랄이야. 시작하자. 네, 됐구연.
야, 매니저 생겨게. 매니저.
매니저 한 명 증가. 그거 900개 있어야 됐었다.
보내줄게, 오빠가, 이 새끼야, 씨발.
어시지 않은 건 MC 지.
아, 그거 자기 채널 매니저야.
오빠, 보내줄게, 900개! 뭐, 900개가 대수냐?
900개가 대수냐?
900개 뭐야, 이게? 오빠 900개 보내줄게, 짜식아.
900개?
응.
지린다. <laughs> 아, 진짜.
아,
나 그러면 나 생애 첫 사탕 아님?
얼마? 3,000개 충전하면 되겠지.
너 가능해? 그거 결제할 수 있어?
아니, 물론 봐야 돼.
멋있지 않은 건 MC 지.
아, 한번 결제해봐.
나 노래 뭐하지?
휴대폰? 너도 있어? 결제?
휴대폰 구매.
휴대폰 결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파트 죽어. <laughs> 장난한 거야.
<laughs> 그거 진짜 되면은 <laughs>
아, 기프트 카드 되려면 돼.
나는 나는 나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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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차.
멋있지 않은 건 MC 지.
그 다음에
시차?
아니, 시차래.
사이좋게 나눴네.
어이씨.
M, 돈.
나 그러면 n분의 1.
응? 뭐야, 새로 방 만들었네, 너?
n분의 1로.
그러면은, 아니, 좀 해달라고.
뭘, 씨. 노래 불러줘?
아니, 해달라고.
매일 듣는 이 노래가 하면 되냐?
덤매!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아, 지랄이고?
널 떨리게 만들어.
네. 그러면은,
아, 뭐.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왜?
승현이가 네 얼굴 사진 보내달라 해서 찍었어.
아, 잘생기게 나와야 돼.
아, 잘생기게 아니고, 예.
아.
예, 잘생기게 아니고, 치윤이요?
알았지.
그럼 내가 내 방송에 들어오면은, 그럼 내 또 다른 내가 내 방송에 들어오고 또 그럼 무한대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럼 유튜브로 들어갈 수 있지 않냐? 아니야.
이 씨발, 얘는.
유튜브는 막겠어.
이씨, 뭐하는 새끼야. 존나 못생겨.
<laughs>
아니, 얘는 진짜, 진짜 못생겼는데.
어.
보는 사람이 17, 어.
얼공을 해? 카카토.
보는 사람이 17명이야.
진짜?
응.
야, 우리도 해야지. 얼공을 해야지.
노래 부른대.
아, 봐봐. 비켜봐.
이렇게 생긴 새끼가.
아, 기다려봐. 한번 보자. 유명한 사람인지. 29위잖아. 뒤질라고, 진짜. 우리가 못하는 거야, 우리가. 아, 진짜, 씨. 야, 국내산 두부로 가? 뒤지? 어? 가? 가봐?
가?
가? 아, 이거 저거 국내산 두부로 가봐?
유튜브나 시작할까?
야.
승현이가 너 귀엽대.
어디?
야, 간다. 나 종료한다. 나 국내산 두부로 간다.
나도 안 해. <laughs>
나